네, 여기는 해운대 베뉴브 구십구 타입입니다. 구십구 타입이 완전 주력입니다. 신경 많이 썼어요. 이렇게 넓은 팬트리 공간, 신발장, 또 수납, 그 다음에 작은 방. 작은 방도 팔십사 크기보다 확실히 크고 창도 되게 넓습니다. 기본 항목이 되게 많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빅슬랩 타일, 엄청 타일이 크니까 개방감도 있고 더 커 보입니다, 집이. 그 다음에 공용 화장실, 그 다음에 작은 방 이. 작은 방 이도 확실히 팔십사보다도 훨씬 큽니다. 개방감도 있고 창도 되게 크고요. 그 다음에 다용도실이 여기 안에 있습니다. 싱크뱅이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거실. 거실이 엄청나게 넓죠. 창이 한 개, 두 개, 세 개. 와, 창이 끝났다. 환기가 될 수 있는 이런 창호. 창호가 너무 크니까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이 구십구 타입의 하이라이트는 안방도 크지만요, 이 공간도 크지만요, 드레스룸이 압권입니다. 정말 고급지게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. 약간 가죽처럼 보이는 이런 거를 쓴 마감재도 돋보이고요. 어두운 우드톤의 화장실, 그 다음에 건식과 습식을 화-, 완전히 분리해낸 호텔식 이런 공간도 부-, 정말 너무 이쁜데, 하, 드레스룸이 다 기본입니다. 기본인데 정말 고급스럽게 만들어 놨어요. 와, 이거 정말 해운대 베뉴브 정말 신경 많이 썼다 진짜. 이런 것도 하나하나 가죽입니다. 이런 데는 또 손 닿는 곳은 가죽이라는데 이 질감이 너무 좋네요. 여기도 가죽. 그리고 안에 간접 조명이 들어오는 장까지. 이거 와이프 하나 갖다 주고 싶다. <laughs> 와이프 이거 많이 찾던데 못 구하는 건데 잘. 해운대 베뉴브 구십구 타입 진짜 짱이다.